온도와 압력이 같다면 기체 부피와 기체 몰수는 비례관계입니다. 자, 그래서 같은 부피라고 돼 있으니까 뭐가 되지? 같은 몰수가 된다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편하게 일 몰, 일 몰씩 놓을 거야. 그러면 이제 일 몰의 질량이 바로 화학식량의 그램 붙인 값이니까 에이비 분자량은 삼 더블유. 자, 비투의 분자량은 이 더블유가 되기 때문에 자, B 원자량은 W가 될 거고요. A 원자량은 이 더블유가 됩니다. 자, 그러니까는 어떻게 될까? 원자량의 비는 이 대 일, A 대 B가 이 대 일 나올 거고, 니은 보기. 비투 분자량 이 더블유, 그 다음에 에이비 분자량 삼 더블유니까 삼분의 이가 돼야겠지? 자, 기역 보기 틀렸고, 같은 몰수니까 분자수는 같아야 되겠지. 그래서 디귿 틀렸고, 답은 이 번, 니은.